기말 과제 마감 2시간 전. 이선은 아직도 빈 문서를 바라보고 있었다. 아르바이트, 동아리, 가족의 병간호. 하루하루 버텨왔지만 이번엔 정말 포기하고 싶었다. 친구 지우의 메시지가 도착했다.
도서관 앞에서 잠깐만 나와볼래?
잠시 후 도서관 앞에서 지우를 만났다.
너 요즘 진짜 힘들지? 나도 잘 도와주진 못했지만 이거 내가 매일 나한테 힘줬던 거 기억나서.
지우가 내민 건 따뜻한 커피와 깔끔히 정리된 참고자료 프린트였다. 그 작은 한 잔의 온기가 다시 키보드를 두드리게 했다. 다음날 교수님께서
이선 학생, 이번에 특히 좋은 글이었어요.
레포트 표지 위 A+가 선명했다. 며칠 뒤 이선은 지우에게 커피를 건네며 웃었다.
이번엔 내가 살게. 그때 내 커피 한 잔이 정말 내 한 학기를 지켜줬거든.
누군가의 사소한 배려가 또 다른 누군가의 세상을 지킨다. 오늘 커피 한 잔의 따뜻함을 전해보세요.